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매일 성경 본문은 금요일 본문입니다. 우리 함께 3절과 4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광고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월요일부터 또 금요일까지 이곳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토요일과 주일은 각자 주어진 자리에서 예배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오늘 저녁 8시 30분에는 3층 본당에서 금요 기도회가 드려집니다. 함께 오셔서 말씀과 또 은혜로 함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인간의 모습이 있다라면 인간의 모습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인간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이 영광스러운 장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혼돈과 또 심판이 지나간 자리에 이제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때 요한이 이 보좌에서 나는 큰 음성을 듣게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이 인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신앙은 목자 되신 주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양 같은 우리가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또 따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우리 삶의 필수라고 할 수 있으면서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우리 삶에서 주님의 음성을 잘 듣고 나아가는가, 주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최근에 스마트폰 과의존 상태라는 어떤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 없이는 잠시도 견디지 못하는 이 스마트폰 과의존 상태에 빠져 있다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어쩌면 가족들이 한 공간에 모여 있으면서도 서로의 얼굴을 보면서 대화하지 않고 각자 자신의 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이 화면만 들여다보는 이 모습은 우리 삶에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저도 엊그제 두 아들을 재우고 나서 저녁밥을 못 먹어서 아내가 차려준 야식 밥상에서 아내와 마주 앉아서 또 밥을 먹는데 좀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 스마트폰만 제가 바라보고 있다가 아차 싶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소통의 단절을 넘어서 깊은 관계 형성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내가 관계하고 대화해야 할 그 사람과 집중하지 못하고 내게 있는 문제나 어떤 해결해야 하는 것들 때문에 이 스마트폰을 붙들고 있거나 아니면 SNS 속에서 이 재미있고 자극적인 이 영상의 소리에 더 집중하게 되는 우리 간의 모습은 이제 우리 사회에서 익숙하고 또 자연스럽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우리 영적인 상황도 이와 같을 수 있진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면서 또 말씀하시는 우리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을 우리가 듣기보다는 세상의 화려하고 자극적인 이 소리들에 우리의 마음을 온통 빼앗기고 있지는 않은지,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이 소통이 단절이 된 채로 지금 당장 내가 급하게 해결해야 할 어떤 세상적인 것들에 내가 몰입되고 또 매몰되어서 살아가면서 주님의 음성을 놓쳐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봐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들은 인간은 주님의 관계 안에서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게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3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절망 속에서도 어쩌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희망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은 달리 얘기하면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그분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은 예레미야 선지자 또한 동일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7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예레미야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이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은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은 이 땅에서 어떤 나의 목적을 이루는 어떤 복권과 같은 그런 음성이 아닙니다. 이미 복으로 함께 하시는 그 주님과의 관계의 중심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나아가서 주님의 음성은 순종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의 함께 하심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길로 걸어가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그분의 음성에 반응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 가운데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으로 유명한 로렌스 형제는 일상에서 우리의 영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의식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는 훈련을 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깨어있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 몽골 단기 선교팀이 이 몽골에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에 제가 갔던 태국 선교가 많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정말 그 땅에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기 때문에 매 시간마다 그리고 장소를 이동하거나 어떤 자리에 앉거나 어떤 차에 타거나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 기도했던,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깨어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 생각이 납니다. 사람들과의 어떤 대화들 속에서도 제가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겉모습은 웃고 있지만 제 어떤 영적인 안테나는 주님께 세워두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할 어떤 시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무엇을 하시기 원하시는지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단기 선교 기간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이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안테나를 우리가 이 땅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가 직장 안에서, 우리 가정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 삶에 어떤 연락을 받고 우리 삶에 어떤 문제나 우리 삶에 맥이 빠져버리는 어떤 소식을 받을 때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영적인 안테나를 세우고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듣고 나아갈 때 먼저는 오늘의 말씀과 같이 주님과의 관계가 우리 가운데 올바로 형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온전한 관계 가운데 내가 나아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내 감정이 따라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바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음성에 우리가 양으로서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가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의 복이 되시며 복 되신 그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온전한 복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귀한 새벽에 우리 또한 다시 한 번 더 우리 삶에 함께 하시는 주님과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매 순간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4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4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함께 거하시는 어떤 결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우리 가운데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슬플 때 어떤 위로를 해주시는 어떤 그런 차원을 넘어서 눈물의 근원이 되는 어떤 모든 슬픔과 고통의 원인을 완전히 제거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걸까? 그것은 그 다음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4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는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말씀을 보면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망이 마침내 없어지고 애통과 어떤 곡하는 것, 질병이나 어떤 늙음으로 인한 아픈 것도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처음 것들이라는 것은 죄와 어떤 사탄의 지배 아래 있던 옛 창조 세계의 모든 질서와 원리들, 모든 낡고 부패했던 모든 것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나가며 이제 우리의 모든 눈물은 주님으로 하여금 모두 씻겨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자기 백성의 모든 눈물을 함께 하시며 닦아주시고 고통을 끝내주실 것이라는 이 소망은 이미 구약시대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예언된 바가 있습니다. 이사야 25장 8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사야의 이 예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과도 일치하고 있습니다. 사망을 완전히 멸하시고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겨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동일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이 본 새 하늘과 새 땅의 이 환상이 어느 날 갑자기 어느 순간에 주어진 새로운 어떤 약속이 아니라 수백 년 전부터 하나님의 어떤 선지자들을 통해서 일관되게 선포되어져 왔던 하나님의 신실하신 구원의 계획의 최종적인 성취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약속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믿음을 갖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간다면 이 땅에서 우리는 이 믿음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소망을 품게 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 중에 주님의 어떤 약속의 말씀을 붙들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본문의 환상 가운데 있었던 이 요한 역시도 당시의 상황을 보면 로마의 어떤 가혹한 핍박을 받았던 시대 가운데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성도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바로 그들을 향한 주님의 위로와 사랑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그 말씀이 있었기 때문만 아니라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서 분명한 소망을 두고 믿고 나갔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속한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대신 물질과 또 지식, 어떤 명예나 안전함, 어떤 풍요를 섬길 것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상의 것들을 우리가 섬기고 마음의 중심을 두고 있지 않은 어떤 사람들은 사회에서 밀려나거나 우리가 소외를 당하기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거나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을 수 있는 까닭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과 이 땅에서의 시간들이 누군가에게는 눈물과 고통의 연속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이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눈물을 아시고 또 기억하시고 마침내 그 눈물을 닦아주실 영원한 위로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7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 가운데 온전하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이 땅의 어떤 삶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귀한 새벽에 우리는 어떤 눈물을 흘리면서 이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나오셨습니까? 질병의 고통, 또 관계의 아픔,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어떤 죄로 인한 슬픔의 눈물을 우리가 흘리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바르게는 그 눈물 속에서 장차 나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볼에 흐르는 이 눈물들이 그만큼 이 땅 가운데 빛을 내고 또 빛을 내는 어떤 주님의 소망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정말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모든 삶의 일상에서 다시 한 번 더 주님께 나의 영적인 안테나를 세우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따라 나갔을 때 주님의 놀라운 복과 생명을 우리 가운데 마음껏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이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우리 삶에 아버지 우리가 지치고 힘든 순간일지라도 아버지 다시 한 번 더 이 세상에 우리가 눈을 돌리고 다시 한 번 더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께 우리가 소망을 두며 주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주님의 정말 성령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아버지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과 순간일지라도 주님의 음성만을 붙들고 주님의 길로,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로 우리가 나아갔을 때 주님의 복과 생명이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하실 때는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의 그 위로의 말씀, 주님의 그 신실하신 말씀을 붙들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 가운데 주님, 내가 때로는 눈물 흘릴지라도 이 땅 가운데 내가 정말 아버지 주님 안에서 정말 위로가 필요할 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사망이 없어지고 어떠한 고통과 슬픔, 곡하는 것이 없던 아버지 그 주님, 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내가 보이는 이 땅의 삶에서 울고 웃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주님의 그 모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주님의 크신 믿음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그렇습니다. 이 땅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내가 이 세상에서 보이는 것들에 우리가 마음을 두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아픔 가운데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아버지 우리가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삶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부어주시고 그 말씀에 대한 소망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말씀에 대한 확신과 아버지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소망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삶에 날마다 함께